안녕하세요, 창업다마고치입니다. 저를 이제 오랫동안 보신 분도 알겠지만 제가 스마트스토어 처음 시작할 때 방바닥에 앉아서 혼자 택배 싸면서 시작을 했죠. 예, 지금은 이렇게 사무실도 있고 직원도 다섯 명이나 됩니다. 어, 여러분도 스마트스토어나 온라인 판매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셨다면 열심히 하시다 보면 분명히 혼자서 처리하기가 버거운 순간에 오실 거예요. 그때는 직원을 뽑아서 사업을 확장도 하고 매출도 당연히 성장을 시켜 나가야 되겠죠. 그래서 직원분들의 도움이라는 게 분명히 필요한데 당연히 직원을 <laughs> 쓰면 급여가 나가겠죠. 그래서 중요한 이슈가 하나 있습니다. 예, 올해 십일월 십구일부터 직원들한테 이제 급여를 줄 때 급여 명세서를 주지 않으면 과태료가 최대 오백만 원까지 부과가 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후덜덜한 금액인데, 급여 명세서는 여기 띄워놓을 텐데 이렇게 생겼는데, 이것도 이제 직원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매월 때 맞춰서 작성해서 메일로 보내거나 직접 프린트해서 주는 게 이게 어, 여간 번거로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이 귀찮기도 하고 깜빡하고 교부 안 하면 과태료까지 낼 수도 있는 이 급여 내역서를 쉽고 빠르게 전달하는 어, 방법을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그래요. 이 택사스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카톡으로 로그인한 뒤에 직원 등록해 주시면 매달 자동으로 카톡으로 급여 명세서를 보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중요한 거는 이게 무료다라는 <laughs> 사실이고요. 제가 안 그래도 지금 월초잖아요. 그래서 저희 직원들 급여를 줄 때가 됐거든요. 저희가 매월 오일이라. 그래서 급여 명세서도 안 그래도 이제 보내야 되는데 저도 범칙금 받으면 안 되니까 이 택사스 프로그램 통해서 얼마나 쉽게 급여 명세서를 직원들한테 보내줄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사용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택사스 사이트에 이렇게 들어왔는데 어, 이 사이트에 어떻게 들어오는지는 제가 유알엘을 설명글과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그걸로 편리하게 들어가시면 되고요. 로그인 한번 해볼게요. 카카오톡 간편 로그인 이걸로 하시면 되겠죠? 다 카카오톡 아이디는 있으실 거기 때문에 이걸로, 어, 이걸로 편리하게 로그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여기 직원 등록에 들어가세요. 직원 등록에 들어가시면 지금 저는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지금 테스트로 한번 제, 저희 직원분들을 한번 다 등록을 해 놓은 상태라서 이렇게 뜨는데 아마 여러분은 아무것도 없으시겠죠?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은 처음에 들어오시면 어떻게 하셔야 된다면 직원 등록을 누르셔야 됩니다. 네, 여기서 직원분 성함, 주민등록번호, 급여일, 연락처, 연락처 정확해야겠죠? 그래야지 카톡으로 좀 이따 이거를 어, 급여 명세서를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이걸 꼭 잘 정확하게 기입해 주시고, 정직원으로 사 대 보험 받으시는 분인지 아니면 삼 점 삼 퍼센트 인건비 공제하실 분인지 아니면 일용직인지 이런 것들도 상황에 맞게, 그 직원분의 상황에 맞게 표시를 해주시고, 근무시간, 그 다음에 근무일수 하신 다음에 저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앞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오 인 미만인 경우에는 직접 입력을 하시는 게 편하다고 나와 있고, 만약에 직원이 굉장히 많다 이러신 분들은 여기 엑셀 양식 있죠? 이걸 다운을 받으셔가지고 이걸 열어보시면 네, 이런 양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양식대로 입력을 하신 다음에 저장을 하시고 엑셀 업로드를 누르셔가지고 그 파일을 선택해서 넣으시면은 여기에 이제 직원이 등록이 편리하게 되겠죠. 직접 이렇게 일일이 어, 이 웹상에서 쓰면은 이제 아무래도 좀 불편하기 때문에 여기 업로드 방법에 대해서는 이런 식으로 또 안내가 잘 되어 있으니까요.
네, 이런 내용들을 한 번씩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직원 등록이 끝나셨으면 급여 작성 및 카톡 발송을 하셔야겠죠. 이걸 누른 다음에 입력을 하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테스트로 한번 입력을 해봐서 이게 나오는 거겠지만 여러분은 이게 다 비어 있을 거고, 여러분 직원 상황에 맞춰서 저는 지금 총 다섯 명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급여라든가 이런 것들을 입력할 수 있게 란이 다 있습니다. 네, 저는 한번 해봤기 때문에 지금 입력이 다 되어 있는 상태지만 여러분은 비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걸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 기본금 금액을 넣으시면은 그 금액에 맞춰서 국민연금, 뭐 건강보험 이런 사 대 보험이 쫙 맞춰서 들어가는데, 만약에 이게 정확하지가 않다, 본인 실제 그 사업장 실정하고 안 맞다 하면은 사 대 보험 가져오기가 있습니다. 실제 전산을 통해서 확인되는 이 사 대 보험료를 직접 끌어다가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 누르시면 되는데, 대상을 선택을 해서 네, 사 대 보험 가져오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정상적으로 데이터를 가져왔습니다. 네, 이렇게 됐죠. 어, 이걸 하기 전에 먼저 좌측에 보시면 연동 계정 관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계정 연동 관리에서 사회보험 통합 징수 포털, 네, 여기 먼저 회원가입을 하신 다음에 이 사이트에 등록하신 공인인증서를 여기다 등록을 하셔가지고 연동이 될 수 있도록 하시면은 이렇게 급여 작성 및 카톡 발송에서 사대보험 가져오기가 정상적으로 이렇게 데이터가 가져와집니다. 요게 필요하신 분들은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조금 번거롭긴 하겠지만 한번 해놓으면 그다음부터 편하겠죠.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 직원별로 이 금액들이 다 정확하게 입금이 됐다 그러면 이제 간단하죠. 여기서 카카오톡 즉시 발송 요걸 딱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정상적으로 발송이 되었습니다 하고 나오고, 네, 이렇게 보내면은 직원한테 즉시 발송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직원이 한 분 정도밖에 안 되시는 경우는 편하게 이제 모바일로도 급여 입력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하면 사 대 보험 및 세금이 자동 계산되니까 모바일로 하셔도 되고, 만약에 진짜 직원이 너무 많다 이러신 분들은 어, 직원 등록에서 이런 엑셀을 이용하시는 게 더 편리하겠죠. 다음 달에도 이 입력된 정보가 남아있기 때문에 급여의 변동이 없다면 한 달에 한 번씩만 카톡 발송에 들어가셔가지고 어, 내용의 변동이 없다면 그대로 즉시 발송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보여드렸다시피 이렇게 택사스 프로그램 통해서 매달 손쉽게 직원들에게 급여명세서를 발송하면 과태료 물릴 일 절대 없겠죠. 다음 달 되면은 전달에 입력했던 내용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급여 변동이 없으면은 한 달에 한 번씩 그냥 카톡만 눌러주셔도 손쉽게 급여명세서가 발송이 됩니다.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직원 한 분이라도 고용하시는 대표님들은 꼭 한번 사용을 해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 나는 뭐 아직 남 월급 줄 정도로 판매도 안 되는데 그거 참 쓸데없는 소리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는데, 아, 우리가 온라인 판매든 오프라인 사업이든 사업을 사업답게 하려면 언젠가는 직원은 고용은 해야 됩니다. 저도 제가 이렇게 직원을 많이 뽑을 줄 몰랐어요. 그래서 시스템화를 시켜야지 사업이 성장을 하겠죠. 자기 몸만 갈아 넣어서는 분명 한계가 있을 텐데, 오늘 알려드린 이런 내용에 대해서도 미리 알아둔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절대 손해볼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판매하셔가지고 직원도 많이 고용하시고 수익도 높여나가시기를 응원을 드리겠습니다. 택사스 링크는 고정 댓글과 설명글에 여기 남겨놓을 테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